안녕하세요. 세품글로벌행정사입니다. 우리 사무소는 최근에 혼외자의 인지신고와 국적에 관한 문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무국적자의 인지신고와 국적에 관하여 우리 사무소에서 처리했던 성공 사례를 소개합니다. 에프 사 비자를 소지한 러시아 국적 동포와 한국인이 혼인신고 전에 자녀를 출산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 인지청구를 하여 인지허가를 받아서 구청에 인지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자녀의 여권을 발급받기 위하여 러시아 대사관에 확인한 바 러시아 국적법은 먼저 다른 나라 국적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러시아 국적을 받을 수 없어서 러시아 여권을 발급해 줄 수 없다는 답변을 문서를 통하여 받았습니다. 이 자녀의 경우는 한국의 인지로 출생신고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대사관의 답변서 등을 근거로 무국적자로 외국인 등록증을 신청하여 발급받고 국적 취득을 신청하였습니다. 국적 취득 신청 중에 반드시 민간업체 유전자는 인정이 되지 않아서 정부에서 유전자 감식을 해야 한다고 하여 유전자 감식을 하였습니다. 유전자 감식 후 약 일 개월 정도 지나서 국적 취득 허가를 받았습니다. 상기와 같이 혼외자의 경우 반드시 인지신고와 외국인 등록, 국적 취득 신청 등 절차를 거쳐야 하므로 반드시 출입국 비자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셔서 문제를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